할렐루야. 네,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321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잠언 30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30장 18절부터 20절 말씀 함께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좋은 아침 되시고 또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10절부터 33절까지는 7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언급하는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은 원래는 세 번째 말씀 주제를 다뤄야 되죠. 17절을 다뤄야 되는데 사실은 17절은 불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시간에 불효에 대한 주제는 여러 번 다뤘기 때문에 이것은 건너뛰고요. 우리 오늘은 네 번째 주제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었던 18절부터 20절까지는요. 잠언 기자가 참 세상에서 신기한 일이 있다, 기이한 일이 있다, 내가 듣고도 그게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 서너 가지 말할 거라는 거예요. 듣고 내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내가 참 무능하구나, 그게 이해가 안 돼서 나는 참 무능하구나, 이런 차원에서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듣고 난 다음에 이해도 안 되고 참 놀랍고 이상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있어서 그것을 내가 한 서너 가지 말할 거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18절에 처음에 그렇게 서넛이 있다, 내가 듣고도 기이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라고 내가 그것 몇 가지를 말할 것이다 라고 밝힙니다. 그리고 말하는 게 뭐냐, 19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그랬어요. 독수리의 자취라고 했는데 우리는 자취라고 번역을 했는데 히브리어에서는 데렉이라고 말했어요. 길이라는 뜻입니다. 길. 그래서 흔적, 자취라는 의미도 있을 수 있고 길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여러분 이렇게 걸어가면 발자국이 생기잖아요. 그 발자국은 말 그대로 자취죠. 그런데 그 자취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면 그것이 뭐가 됩니까? 길이 되죠. 이것처럼 길이다, 자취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제일 먼저 듣고도 내가 이상한 것이 뭐냐, 이해가 잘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 공중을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길이라는 거예요. 독수리가 엄청 크고 빠르죠. 그러면서 아주 높이 날기도 하고 또 사냥을 할 때는 쏜살같이 내려와서 아주 낮게 저공비행을 하기도 하고 그러죠. 그런데 잠언 기자 입장에서는 독수리가 그렇게 높이 나는 것, 그리고 또 쏜살같이 하강하거나 상승하거나 또 낮고 빠르게 날거나 이러한 것들을 보게 되는데, 독수리가 어떤 길을 따라서 하늘길을 따라서 날아다니는지 자취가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길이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입니다. 분명히 여기 금방 위에 있었다가 어떤 때는 또 금방 아래에 있었다가 어떤 때는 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길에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라고 하는데, 그걸 보긴 보지만 독수리가 이건 다니는 길이야 라고 하면서 우리가 그 길이 눈에 보이지는 않잖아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반석 위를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다 그랬어요. 돌 위를 뱀이 이렇게 지나가면 꼬불꼬불꼬불 이렇게 해서 지나가면 돌 위에 뱀이 지나간 <clears throat> 자취가 눈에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이죠. 또 나중에 저거 분명히 저기를 이쯤에서 뱀이 지나갔었는데 라고 뱀을 봤었던 기억은 있지만 구체적으로 어느 길을 따라서 뱀이 갔는지 사람이 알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뭐 사막이나 이런 데를 갔다고 한다면 뱀이 이렇게 구불구불구불 하면서 지나간 흔적이 남지만 반석 위에는 남지 않잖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이냐? 바다 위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가 그렇다는 거예요. 배가 금방 싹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바로 이제 물에 물 흔적들이 이렇게 있죠. 그런데 한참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그 배가 지나간 흔적들이 바다 위에 남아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남녀가 함께한 흔적이 또 그 길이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러는 것 같아요. 전 남자고 우리 집사람은 여자인데 서로 결혼을 해보니까 너무 달라요. 달라도 너무 달라요. 가정 환경도 다르고 부모님도 다르고 정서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심지어 뭐 음식을 좋아하는 기호도 다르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살면서 제가 늘 언제나 이상하다, 신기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이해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뭐냐면, 어떻게 이렇게 다른데 어떻게 둘이서 이렇게 만나서 부부가 되고 인연을 맺고 이렇게 살아갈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참 신기하다. 너무 다르고 지역도 너무 멀리 떨어져서 있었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정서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다르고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우리 둘이 이렇게 만나서 부부가 되고 아이를 낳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을까? 참 신기하다, 기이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것처럼 남녀가 함께한 길도 참 신기하죠. 그런데 서로가 서로가 살아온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정확하게 알고, 내가 어떤지 누군지 알고 저 사람이 어떤지 알고 그렇게 한다면 정말 그 길을 정확하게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온 인생길을 자기의 성격, 자기의 기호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잘 안다고 한다면, 아, 나중에 나는 어떤 배우자를 만나겠구나, 어떤 배우자를 만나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겠구나, 어느 정도 예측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은요, 자기가 살아온 인생길이 어떤지도 잘 모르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생판 남인 저 사람을 만나서 어떤 길을 또 걸어가게 되어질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20절에는 남녀가 만나서 함께한 그 흔적을 알 수 없다고 하는 부정적인 측면도 말합니다. 20절에 그러죠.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그랬어요. 잠언 7장에서 음녀에 대해서 말하기를 특징은 무엇이냐? 음녀의 잠언 7장에서 묘사되는 음녀는 아주 성욕이 왕성한 여자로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그 왕성한 성욕을 해결하기 위해서 젊은이들을 끊임없이 꼬드긴다 그랬어요.
그런데 마치 그것처럼 음녀는 그 자기의 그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남자들을 끊임없이 꾀어서, 젊은이들을 끊임없이 꾀어서 동침을 하고 난 다음에는 마치 밥을 어떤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 입을 씻어냄과 같이 금방 씻어내고는 말하기를 나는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 먹고 난 다음에 입을 다 헹구고 입을 다 닦고 난 다음에는 그 사람이 무엇을 먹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밥을 먹었는데 여기 밥풀이라도 하나 붙어 있으면 당신 방금 밥 먹었네 이렇게 말이라도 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이 음식을 먹고 난 다음에 물로 다 가글 해서 헹구고 입에 묻어 있는 것도 먼지 다 닦고 난 다음에 입 싹 닦고 난 다음에 나 아무것도 안 먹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마치 이것처럼 수많은 젊은이들을 꾀어서 그 젊은이들을 나락으로 떨어뜨리게 하고 난 다음에는 금방 입 씻고 나는 안 그랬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 음녀는 흔적도 자취도 남기지 않고는 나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그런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잠언 기자는 참 이해가 안 간다, 그거 참 신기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남녀가 서로 만나서 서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길이 어떻게 될지 자기가 살아온 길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살아갈 길도 모르는 것처럼, 또 남녀의 관계를 정상적인 부부관계 말고 서로 사귀고 연애하는 관계 말고 음녀가 젊은이들을 꾀는 관계도 그렇다는 거예요. 흔적이 남지 않는다. 자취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취를 모르기 때문에 입을 씻음같이 그들이 씻고 난 다음에는 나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면 그걸 밝혀낼 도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들어보면 참 이상하다, 그렇게 잠언 기자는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그러실 것 같아요. 아니 목사님, 지금 이 잠언은 우리 시대에 맞지 않습니다. 지금은요, 생물학, 동물학을 다 연구해서 독수리가 주로 어떤 고도 정도에서 나는지 또 어느 길을 지나갔는지 요즘엔 다 공중에도 GPS 같은 것들을 해놓고 마련해놔서 어느 지역을 비행기가 날아가게 되어지면 비행기가 날아가는 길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바닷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닷길도 배가 어느 길로 지나다닌다, 어디는 국가의 어떤 배타적 경제 수역이다, 여기까지가 경계다, 여기까지는 공해상이다, 이거 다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야 잠언 기자가 살 때에 옛날에야 하늘길 바닷길을 몰랐지 지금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뱀이 지나간 반석 위로 지나간 흔적도 뱀의 어떤 채취 같은 것들을 채취해서 그렇게 하면 얼마든지 다 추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 잠언 기자가 말하려고 하는 의도가 그 길을 인간이 모른다, 인간은 그렇게 무능하다, 그것을 말하려고 하는 건가요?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무엇입니까? 마치 이것처럼 말하는 것이죠. 마치 하늘에 나는 독수리, 땅을 반석을 기어다니는 뱀, 바다를 지나가는 백기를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처럼, 이건 말 그대로 비유죠. 뭘 알지 못하느냐? 그 길을 알지 못하는 것처럼 남의 길, 인생의 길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정말로 우리가 걸어온 인생길을 각자 너무너무 잘 알고 있고, 그래서 그것에 기초해서 저 사람의 또 길은 또 어떤지 잘 관찰을 해서 그 사람을 알고 나도 알고 그렇게 해서 부부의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그 모든 부부 관계는 다 성공길이겠죠. 왜? 나의 길도 잘 알고 저 사람의 길도 잘 알기 때문에 그 길이 어떻게 펼쳐질지 너무 잘 알아서 그 길을 성공적으로 걸어가겠죠. 그러면 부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 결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늘 행복하고 늘 잘 맞고 그렇게 걸어갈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파경을 맞고 헤어지기도 하고 이혼하기도 하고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인생은 자기 인생길을 잘 모른다는 거예요. 또 저 사람의 인생길은 더더욱 또 몰라요. 또 더 심한 건 내 길도 모르고 저 사람의 길도 모르고 그런 사람들이 만나서 걸어가는 그 부부의 길도 인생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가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결혼에 실패하는 사람들, 연애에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면 안 좋은 쪽으로 또 범죄에 노출되기도 하죠. 데이트 폭력을 만약에 저 사람이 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라고 한다면 데이트 폭력의 피해자가 생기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마치 이와 같이 과거에도 젊은이들을, 수많은 젊은이들을 꾀는 음녀들이 있어서 그 음녀들이 그 젊은이들의 인생을 망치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냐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그 길을 안다고 한다면 그런 피해는 없었을 거 아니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사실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도를 아십니까? 어떤 이단들이 그렇게 쓰시는 것처럼 그렇게 한번 자극적으로 써봤는데, 길을 아십니까? 당신은 인생에 걸어가는 길을 아십니까? 어떤 길을 걷게 되는지 그걸 당신은 알고 살아갑니까? 이렇게 사실은 질문을 하는 거죠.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자, 그런데 진짜 인생길을 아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정작 그렇게 도를 아십니까? 물어보는 그 사람은 정말로 모든 사람의 인생길을 다 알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 도를 아십니까? 라고 하는 것을 묻는 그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다 잘 알겠네요. 그래서 다 성공하고 다 그렇게 실패 없이 살아가겠네요. 그런가요? 그렇지 않죠. 인생은 누구나 자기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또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어떤 길을 걸어가게 될지 알지 못합니다. 정말로 그 길을 아시는 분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이시죠. 잠언 기자, 오늘 특별히 30장에 이 아굴의 잠언이라고 표제가 붙은 아굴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러니 당신의 부부의 관계를 곰곰이 생각해봐라. 당신은 그 부부의 관계가 이해가 되느냐? 알 수 있느냐? 없지 않느냐? 그러니 우리의 진정한 인생길을 아시는 누구? 하나님을 의지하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지으시고 인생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시는 주님, 단순히 어떤 한 인생을 지어서 그 인생이 죽기까지만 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까지 엄청나게 긴 역사 동안 수많은 인생이 나고 지고 나고 지고 나고 죽고 나고 죽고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했는데, 영원히 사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수많은 인생들의 그 길을 다 지켜보셨고 다 아셨고 그들이 어떤 길을 걸어갔는지 어떤 행적을 걸어갔는지 다 아시는 분, 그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되느냐? 진정으로 도를 아시는 분, 진정으로 길을 아시는 분, 그분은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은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흔적들을 남기면서 여러분들의 길을 개척하실 겁니다. 그런데 어떤 길을 걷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로 인생길을 아시고 인생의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길을 아시는 그 주님이 선하셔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길을 믿음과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내었을 때 나의 하루의 삶의 흔적을 저녁 시간이 되어서 눈을 감고 곰곰이 되짚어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구나, 예수께서 인도하셨구나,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길을 아시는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의 흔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저희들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삐끗하거나 잘못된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도록 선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옵시고, 선하고 기쁘고 좋은 자취들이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발자국 가운데 아로 새겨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오늘 하루도 기쁘게 감사하게 믿음으로 살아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보여잡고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옵소서. 내가 좋은 믿음의 발자국들을 내 인생길에 새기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